네, 안녕하세요. 콘크리트 코리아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시흥이고요. 콩자갈 에폭시 라이닝 주차장 램프 하러 왔습니다. 여기 주차장 그리고 여기 경사 이쁘게 만들려고 왔고요. 영상은 따로따로 올릴 거예요. 오늘은 여기 콩자갈 하는 것부터 올릴 거예요. 콩자갈을 왜 하냐면요. 자, 이게 엘베예요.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에 여기 단차가 130이에요. 그래서 콩자갈을 이용해서 단차를 완만히 주려고 오늘 작업합니다. 네, 안에 있는 물건 다 뺐고요. 지금 청소 중입니다. 청소 다 했고요. 이게 H블럭이거든요. 이게 10cm예요. 저기 엘베 입구 단차가 13cm니까 이 H블럭을 놓고 위에 콩자갈로 완만하게 단차를 줄 겁니다. 여기 H블럭 안 한 곳은 저렇게 에폭시 하도 도포합니다. 저게 콩자갈 전용 에폭시입니다. 이렇게 산을 만들어서 가운데다 부어요. 자, 그리고 섞는 거. 이렇게 탑으로 이렇게 섞어 나가면 돼요. 콩자갈 시작합니다. 콩자갈 다 부었고요. 지금 H블럭 위부터 작업합니다. 콩자갈은 보통 카페 바닥 인테리어 할 때 많이 써요. 자, 그리고 이렇게 뿌리는 거 있죠? 저건 신납니다. 콩자갈이 미장칼에 붙으니까 이렇게 뿌려가면서 작업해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출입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스테인리스를 이렇게 맞췄고 이렇게 완만하게 경사를 줬습니다. 엘베를 기준으로 해서 저쪽 경사 맞췄고요. 그다음 여기도 이렇게 또 경사 맞춥니다. 콩자갈 작업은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저기 주차장 에폭시 라이닝 합니다. 에폭시 라이닝은 다음에 올릴 거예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